그래서 이제 처음에 시작은 남의 땅을 임대를 얻어가지고 하우스 50평부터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하우스 평수 1,800평이 됐고요. 이 땅 면적으로 봐서는 2,400평을 가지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앞에 보면은 빈 공터가 있잖아요. 그 빈 공터에는 하우스를 지어가지고 하우스에서 이제 볼거리를 제공해가면서 식물이 커나가는 과정을 함께 공부하면서 그렇게 하는 자리로 지금 준비하는 과정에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2010년서부터 해가지고 제가 체험을 했는데, 그 이제 농장에서 체험하기 전에는 제가 학교를 다니면서 체험 교육을 많이 했어요. 중고등학생들, 사회치 클럽 아이들, 그런 아이들을 제가 교육을 많이 했는데 거기에서 힌트를 얻어가지고 아니 또 우리 기술센터 담당 선생님들을 통해서 저렇게 체험농장을 하게 됐는데요. 지금은 이렇게 치유농업도 같이 겸해서 했는데 제가 해보니까 치유농업은 굉장히 어려워요. 힘들어요. 근데 그 공부하는 과정에서 저도 치유를 받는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에 이만큼 하기까지가 별거는 아닌 것 같은데 농업인이 어떤 그 농토에서 뭔가를 하기에는 굉장히 제약받는 게 너무나 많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것도 허가받는 과정에서 작년 1년 내내 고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만큼까지 했고요. 이렇게 우리 부부가 꽁냥꽁냥 하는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대박 나세요. 대박 나세요.